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만나네요. 오늘은 한국 암웨이 원포 브랜드인 정기품 제품 중에서 제가 오늘 장 시리즈를 갖고 나왔는데요. 정기품의 뜻은 뭘까요? 온정, 사랑, 정성을 담은 정과 우리 전통의 깊은 맛을 내는 기품이라고 해서 정기품입니다. 정기품, 왜 정기품이지? 막 이런 얘기 궁금하셨죠? 저도 맨 처음엔 궁금했지만요. 정말 이와 같은 어떤 온정, 사랑, 정성이 담은 이와 같은 글이 담겨져 있는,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전국 8도에서 정말 그 자란 좋은 원료 있잖아요. 원료와 명가들이 솜씨를 더해 한국의 음식 문화를 지켜나가려는 한국 암웨이만의 뜻이 있는 식품 브랜드예요. 그래서 요번에 장 시리즈, 물론 지금 많이들 드시고 계시겠지만 이 장 시리즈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암웨이 정기품 장 시리즈, 시중에서 파는 것과는 다릅니다. 왜? 일단 콩으로 메주를 만드는 공장은요, 암웨이 정기품 장밖에 없습니다. 일단 가정이 콩을 쪄서 냉각해서 메주를 만들면 숙성, 건조해서 된장과 간장으로 분리를 해서요, 안전 제품까지 나오기까지가 얼마나 걸린지 아세요? 1년에서 3년까지 소요 시간이 걸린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기품은 오랜 공정 과정과 국산 원료를 사용했고요. 보존료, 감미료, 밀가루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그런 안전한 제품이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랜 역사를 가진 진미식품과 한국 암웨이만의 까다로운 그 품질 기준 있잖아요. 그 기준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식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와 일반 시중과의 어떤 다른 제품, 왜 근데 그게 차별화가 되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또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정기품 찹쌀고추장. 찹쌀고추장은요, 메주콩이 어디서 나는지 아세요? 충북, 경북에서 생산한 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고추는요, 또 어디냐면 충북 괴산에서 생산된 고추로 100% 발효 현미가 들어간 국산 원료로요, 3대가 이어오는 발효 비법으로 매콤한 깊은 그런 고추장의 맛을 내는데요. 정말 매운데 맛있는 거 그거 아세요? 여기 이렇게 고추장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색깔 한번 보세요. 시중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없이 고하는 보호예요. 그 다음에 색깔도 또 예뻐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결이 있나요? 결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절대 그 일반적인 것 같은 경우는 뭐냐면 또 방부제가 또 들어가요. 보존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보존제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그래서 너무너무 깊은 맛이 있어갖고 고추장을 갖다가 떡볶이를 해보시게 되면요, 그 떡볶이의 그 깊은 맛 아시죠? 그 맛을 그대로 느끼면서, 근데 애들이 맵지만 잘 먹는 거 아시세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제 소비자 중에 그 고추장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항상 그 싱크대에 고추장을 갖다가 이렇게 놓고 먹었는데요. 근데 제가 하도 이제 저희 고추장을 갖다 얘기해보니까 팔아주는 마음으로 저희 고추장을 갖다 이제 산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계속 그 고추장을 갖다 저희 고추장을 갖다가 싱크대에 놓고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저희 고추장은 어때요? 딱 열어보니까 균이 생긴 거예요. 곰팡이가 생긴 거예요. 저희 보존제 들어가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곰팡이 균이 올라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정말 대단한 맛있는 고추장인 거예요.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 그 정기품 우렁된장이 있습니다. 정기품 우렁된장은요, 말 그대로 뭐냐면 이것도 충북 경북에서 생산된 콩으로 사용해서 콩 메주를 띄었는데, 옛날에 그 된장 맛 아세요? 왜 엄마가 왜 장독대에 왜 물을 왜 비 오니까 왜 뚜껑 덮으라고 막 그런 적 있죠. 그러면서 어느 날 제가 이제 장독대에 그 된장을 갖다 찍어 먹었을 때 그 깊은 맛, 그게 바로 우렁된장, 정기 우렁된장인 거예요. 시골 된장의 맛을 그대로 하기 위해서 정말 재래식 메주 분리 방식을 통해서 콩메주를 발효 숙성을 시켰다는 겁니다. 정말 이 발효 숙성을 시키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1년에서 3년이라는 어떤 기간을 걸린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말 또 우렁은요, 어떤 건지 아시냐면 엄선된 100% 국산 우렁만을 선택을 해서 만든 우렁 추출액이 더해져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렁 생각나는데 비 오는 날 왜 우렁 그 껍질 까갖고 왜 삶아갖고 고추장에 저희 또 이 찹쌀 고추장에 찍으면 너무너무 맛있는 것처럼 이걸 또 된장에 추출액이 된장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얼마든지 음식을 못하는 사람이 된장찌개를 해도 너무너무 맛있는 된장찌개가 짠 하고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정기품 우렁된장입니다. 세 번째, 정기품 녹차 쌈장. 정말 가죽 양념이요, 어우러져 갖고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어때요? 쌈장이 달고 가벼운데요. 저희는요, 쌈장이요, 정말 깊고 맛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녹차 쌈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녹차는 어디서 나죠?
가장 유명한 데가 어디예요? 전남 보성이잖아요. 거기서 키운 녹차 추출액이 들어가 있는 녹차 쌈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때요? 콩이 정말 앙글앙글 살아있어요. 일반 쌈장 같은 경우에는 콩이 다 죽었어요. 근데 저희는요, 콩이 앙글앙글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정말 먹어도요, 이 입 안에서도 이 콩알이 이렇게 돈다는 느낌? 그게 씹혀지고 너무너무 맛있다는 거. 그래서 거기다 고추를 갖다가 이렇게 찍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제가요, 음식점에서 그 고추를 갖다가 이렇게 쌈장에 찍어 먹는데 어때요? 음식점에서 쌈장은 어때요? 고추장을 갖다가, 아니, 쌈장을 찍어요? 그러면 고추에 쌈장이 묻어나나요? 아니요, 안 묻어나요. 거기에는요, 첨가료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그 첨가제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존제라든가. 근데 저희는요, 보존제, 첨가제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안심하시고 드실 수 있다는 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요, 끝으로 저기 정기품 간장, 양조 간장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이 양조 간장, 가쓰오부시로 맛을 낸 정기품 양조 간장입니다. 근데요, 이게요, 가다랑어 들어보셨나요? 가다랑어 말린 가쓰오부시와 감초, 다시마 추출액을 넣어서 이것도 또한 자연 숙성을 해서 만든 아주 부드러운 감칠맛을 더한 고급 양조 간장입니다. 강하지 않으면서 은은한 향으로요, 우리가 조림이라든가 볶음, 구이, 무침 요리 등에서 다양하게 요리를 갖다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전혀 이걸로 장조림을 잘 먹거든요. 근데 장조림이 어때요? 잘못하면 텁텁하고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 간장으로, 양조 간장으로 장조림을 하게 되면요, 끝에 단맛과 함께 같이 어우러진 그런 장조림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메추리알도 넣으면 더 맛있다는 거 아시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간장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간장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간장을 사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냐 하면요. 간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그 어떤 요리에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간장을 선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제조 방법에 따라서 우리는 크게 전통 된장을 만드는 방식으로 메주를 띄어서 소금물을 섞고 발효시킨 것을 어때요? 우리 한식 간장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콩 단백질을 자연 분해한 것을 양조 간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양조 간장과 산 분해 간장을 섞은 것을 혼합 간장이라고 얘기하는데, 들어보셨어요? 혼합간장 많이 들어보셨죠? 왜냐하면 가장 시중에 가장 많이 나온 간장이 바로 혼합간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더군다나 산분해 간장은 염산을 이용한 만든 간장인데요. 이거 간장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염산이라고 얘기를 하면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그 뒤에 보시면 사진에 제가 이렇게 사진을 띄웠는데 이렇게 사진에 보게 되면요. 그 산분해 간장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간장 중에서 가장 건강에 좋은 간장은 뭔가요? 양조 간장과 한식 간장입니다. 하지만 시중에 파는 간장은 대부분 산분해 간장인 섞인 혼합 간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진에도 제가 이렇게 올렸어요. 사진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많은 간장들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실까요? 정보를 모르면요, 그냥 손에 잡히는 것을 선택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냥 샀던 것 같아요. 정보를 몰랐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는 우리 소비자도 똑똑해져서 우리 가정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안전한 식료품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정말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 암웨이 원포원 정기품 브랜드는요, 과학이에요. 정말 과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가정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한국 암웨이 원포원 브랜드 정기품 정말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